나라의 신기한 개발자 나가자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숙제가 많아 많아서 열심히 하고 있어. 어떤 그 영상에서 초반부에 디비는 기본 크루드랑 조인 정도만 알면 된다고 하시고 뒤에는 디비를 공부하라고 하셨는데 어느 정도 공부해야 하나요? 조인이 익숙하게 하신, 하라시라는 뜻인가요? 그러니까 내가 그러잖아. 난 크루드만 알면 된다고, 이 크루드하고 조인만 알면 된다 그러다 나중에 뭐를 더 공부해야 돼? 어, 디비를 공부해 이렇게 얘기하잖아. 그러니까 헷갈리는 거지. 내가 크루드와 조인을 알아야 되는 건 니네가 가장 기초적인 그 가장 베이스, 내가 지금 취업하기 위한 가장 베이스를 얘기하는 거야. 왜 그러냐면 내가 게시판만 짜고 스프링 프레임워크의 게시판만 짜고 CRUD, 디비에서 CRUD 알고 그 CRUD 알고 조인 알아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되는 거 한 건 기본이야. 그 밑은 없어. 그 기본에서 더 많이 하면 좋은 거야. 근데 기본만 내가 얘기하는 게 왜 얘기하냐면 와서 공부하라는 걸 얘기하면 빨리 취업해야 될 거 아니야. 야, 공부는 끝이 없어. 저번에 그러다 한 일 년 넘게 했는데도 모르게, 나 이십 년 넘게 개발했는데 모르게 많아. 그럼 너는 나 정도 수준 돼서 취업할 거야? 그럼 한 이십 년 공부해갖고 씨발 이제 취업해야지. 그럼 나이가 오십이야. 서른에 이십 년 공부해. 아, 이제 오십 돼서 이제 취업할래? 내가 너희들한테 얘기하는 건 가장 기초적인 거야. 기본적인 거야. 크루드에서 그 정도는 있어야지 네가 면접을 보거나 포트폴리오라거나 가서 개구랄 까라도 이제 기본적인 거지. 그 이상은 공부하면 좋아. 공부하면 좋지. 이 세상에 공부해서 나쁜 게 없어. 디비, 뭐, 아, 다 공부하면 좋아. 뭐 language도 더 하면 좋고 더 깊숙이 들어가서 아주 산으로 가도 좋고 뭐 다 좋지. 시간 많아? 돈 많아? 왜 그 시간하고 돈은 비례하거든. 왜 그러냐면 돈 많아야지 그거 취업도 안 하고 그냥 공부만 할 수 있잖아. 그러면 이거 하지 말고 대학 들어가서 박사 석사 받고 이렇게 쭉 가갖고 교수님 되는 코스죠. 외국 유학도 가시고 막 그걸 해. 너희들이 원하는 건 취업이잖아. 취업. 취업해서 개발자가 되는 거 아니야? 취업한다면 와서 공부해. 와서. 괜히 내가 실력 없어서 어쩌니 저쩌니 하고 저번에 댓글 보니까 또 그것도 있더라. 가서 버틸 수 있을까? 그래, 못 버틸 수도 있어. 근데 내가 생각하는 건 뭐냐면 그 네가 공부를 아주 많이 했어. 내가 유튜버 보다 보면 공부 많이 한 애들 많아. 실력도 어느 정도 있는데 못 버티고 이 바닥 뜬 애들 많아. 그 유튜버 보다 보면 뭐, 뭐 코딩 뭐 어쩌고 저쩌고 하는 애들도 막, 막, 아이, 또 아이기 때문에 또 시끄러워지가. 하여튼 좀 실력도 있는 것 같고 좀 이게 중간빨도 있고 그다음 이것저것 많이 한 것 같은데 이 바닥 뜨는 애들도 많아. 오버스펙 나갖고. 왜 그러냐면 자기는 오버스펙이야. 근데 이상한 거 현실은 틀리거든. 나는 이 채널은 현실만을 <laughs> 얘기하는 채널인데 내가 그랬잖아. 너무 오버스펙 나면 이 바닥 뜰 수도 있어. 왜 그러냐면 현실과 현실의 개발자랑 니네가 생각하는 오버스펙 난 애들이 있어. 그러니까 내가 보기엔 굉장히 실력이 탁월하고 막 이게 이 뭐 아주 하늘나라까지 가는 애들이 가끔 있어.
어, 내 주위에는 뭐 그렇게 많이 보이진 않는데 <laughs> 내가 보기엔 유튜버 보다 보면 그런 애서 그런 애들 보면 이 바닥 뜨는 거지. SI뿐만 아니라 개발을 손을 놓는 거지. 왜 그러냐면 현실은 그렇지 않거든. 현실은 직업으로서 개발자들이야. 그 이상향을 우리나라는 그래. 그래서 내가 진짜 그런 이상향 있는 애들은 영어 공부해서 외국 가라고. 여러분들에게 얘기하는 거는 현실적인 거. 아, 또 뭔, 뭔 얘기하다 샜지? 아씨. 아, 디비는 어느 정도 공부해라. 그래서 난 현실적인 얘기를 하잖아. 현실적인 얘기. 그래갖고 너희들이 공부를 많이 하면 좋아. <laughs> 많이 하고 뭐 이상향 쫓아가는 애들. 내 채널이 인기 없는 이유도 뭐냐면 이상향에 대해서 얘기하거나 뭐 수염 달리는 얘기, 뭐 힘든 얘기, 뭐, 뭐 이게 그, 그 학식이 박삭하고 뭐 이런 얘기를 막 하잖아. 그러면 구독자나 이런 애들이 막, 오, 대단한 것 같아. 뭐가 대단한 것 같아 갖고 막 해갖고 구독이나 뭐 이게 조회수가 막 높아지는 것 같아. 꼭 보면 유튜버 보면 그 그런 얘기 하는 애들이 있어. 그거는 자기 잘났다는 거지. 왜 그러냐면 그 심도 있는 기술적인 얘기, 기술 시, 아니 그 사람 실력이 없다는 게 아니라 실력이 있어. 근데 그런 얘기를 하는 거는 현실적으로 아무 의미가 없어. 현실적으로 그거 안 써. 하, 그런 얘기야. 현실적인. 난 현실적인 얘기만 하잖아. 그렇다 보니까 니네들이 생각하는 거잖아. 내 캐릭터는 내 캐릭터야. 잔소리만 하, 잔소리가 느는 거지. <laughs> 심도 있고 기술적인 얘기가 아니야. 잔, 저번에 기술적인 조금 얘기는 했었는데, 아이, 나도 재미없더라고. 여하튼 현실적인 얘기야. 현실적인 얘기. 씨알유디와 조인 쪽만 딱 알고 가는 게 베이스야, 베이스. 그 다음부터 올라가는 거는 무제한으로 가는데, 나는 항상 너희들한테 얘기하는 게 취업한 다음에 해. 이거 다 공부하고 언제 하냐? 너 네가 나 정도 실력 정도랑 나 정도 짜 정도의 그 뭐 이런 걸 갖고 이제 뭐 하고 싶어 안드로이드도 다 하고 아이폰도 다 하고 뭐 뭐 이 language도 이거 다 한 다음에 이제 그 다음에 취업하려고 아, 한 오십 대 갖고. 아니 오십 대에서 취업하시는 분 가끔 있어. 가끔 있는 게 아니라 나한테 댓글 다시고 어떻게 생각하냐 그러면 무지하게 어려워. 무지하게. 그분들이 못하는 건 아니야. 네, 네 생각이지. 어, 어떤 사람도 오십 대인데 하지. 오십 대인데 초급으로 와서 초급급여를 받고 있는 거지. 오십인데. 어렵다는 거지. 어렵다는 거. 쉽고 빠른 방법을 가르쳐 주는 거야 너희들한테. 그리고 네가 너희들 저번 댓글 계속 달리잖아. <laughs> 포트폴리오 어마어마하게 하고 하고 한 몇 개월 고생해봐야 가보면 질문 별로 안 한대도 너의 인성을 <laughs> 본데도 얘가 그 앞에 면접관들은 어느 정도, 그러니까 이상한 애들지만 대부분의 면접관들은 짬밥이 어느 정도 되면 너희들 말 몇 마디 또 네 실력보다는 얘를 데리고 와서 내가 써먹을 수 있나 없나 이걸 판가름하는 거야. <laughs> 네가 그 게시판을 짰는데 게시판은 베이스야. 해봐, 게시판을 봐. 어. 그러면 이제 얘는 그거야. 이제 뭐 던지면 찍을 수 있는데 그걸 얼마나 잘 찍을까는 이제 얘기를 해보는 거야. 이제 말귀 알아듣나? 아이 새끼 써, 써도 되나 안 써도 돼? 이제부터는 네 인성 갖고 <laughs> 얘기하는 거야. 네가 싸가지 없거나 막, 막 이상하면 아 얘는 아닌가 이럴 수도 있는 거지.
그러니까 아, 또 샜네 씨. 여하튼 어디까지 공부해야 되는 거는 와서 공부해. 와서. 일단 씨알유디하고 조인 가서 후딱 포트폴리오 만들고 이력서 내서 취업한 다음에 돈 벌면서 해. 돈 벌면서 공부해. 와서 공부 안 하는 새끼 진짜 많아. 어? 그냥 떠먹여주기 싫은 사람 뭐 어, 어디 가면 돼. 제일 많은 게 그거야. 회사가 불만은 없어. 그런데 이 회사를 떠나야겠다. 왜 그러냐. 아, 이 회사는 더 이상 배울 게 없대. 아니, 공부는 네가 하는 거지. 학, 학, 회사는 돈을 받고 다니는 데야. 그럼 내가 일을 하는 데인데 그거를 학원처럼 돈을 받으면서 공부도 가르쳐줬으면 하는 거야. 아주 지랄 같은 애들. 그런 애들이 너도 너희들 중에 태반이 애들이 그래. 아이씨, 이 회사는 배울 게, 야, 배울 게 왜 없어? 네가 하면 되지. 하, 네가 뭐래도 하나 더 만들면 되지. 개발자가 그게 좋은 거 아니야. 개발자는 그게 좋은 거야. 네가 뭐래도 만들어 보면 되잖아. 공부하고 만들어 보고 네가 하고. 그러니까 남 핑계 대지 말고. 알았어? 아유, 또 자꾸 새내네. 하여튼 남 핑계 대지 말고 그냥 열심히 하면 돼. 알았지? 네, 들어가요.